그녀는 늘 피곤했다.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까지 온몸에 무겁게 달라붙는 피로감은 떨쳐지지 않았다. 특별히 아픈 데는 없었지만 건강하다고 느끼지도 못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도 이상 소견은 없었다. 주변 사람들은 단지 그녀가 너무 예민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렇다고 이야기했다. 하루하루를 무기력하게 보내던 어느 날이었다. 그녀는 무작정 스마트폰을 뒤적이며 인터넷을 보다 흥미로운 글을 발견했다. 제목은 당신이 자주 피곤한 진짜 이유는? 이었다. 그 글의 주된 내용은 매우 간단했다. 우리가 흔히 겪는 만성 피로의 상당 부분이 만성적인 탈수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그녀는 조금 놀랐다. 그녀는 늘 자신의 몸 상태를 복잡하게 생각했다. 영양제나 건강식품 또는 특별한 식단 같은 뭔가 복잡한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만 생각했던 것이다. 그런데 그 글은 너무 단순했다. 지금 물 한 잔을 마셔보라는 간단한 권유로 마무리되고 있었다. 처음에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하지만 호기심이 생긴 그녀는 의자에서 일어나 주방으로 향했다. 그리고 맑고 투명한 물을 컵에 따라 천천히 마셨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온도였다. 물이 식도를 따라 위로 내려가면서 그녀는 묘한 시원함을 느꼈다. 그 느낌이 생각보다 좋았다. 그날부터 그녀는 하루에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힘들었다. 평소 물을 잘 마시지 않는 습관 때문이었다. 늘 음료수나 커피를 더 선호했다. 맹물을 마시는 건 왠지 지루하고 맛없다고 느꼈던 것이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그녀의 삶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다. 하루에 물 두세 잔에서 출발해 점점 여섯 잔, 일곱 잔으로 늘려갔다. 시간이 지나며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물을 찾고 있었다. 놀랍게도 매일 오후마다 그녀를 괴롭히던 만성적인 졸음이 조금씩 덜해졌다. 피부도 이전보다 맑고 건강해 보인다는 말을 종종 듣게 되었다. 그녀는 호기심을 갖고 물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놀라운 연구 결과들을 알게 되었다. 우리 몸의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다.
특히 뇌는 그보다 더 높은 비율로 수분을 포함하고 있다. 탈수가 지속되면 우리의 뇌는 급격한 피로감을 느끼고 집중력이 떨어진다. 만성적인 탈수는 장기적으로 피로감뿐 아니라 기억력과 인지, 기능 저하로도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이다. 단순히 목마르다고 느끼지 않아도 우리의 몸은 이미 가벼운 탈수 상태에 빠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갈증을 느낄 때는 이미 몸이 일정 부분 탈수가 진행된 상태라고 한다. 그녀는 이 사실에 놀랐다. 그날 이후로 그녀의 책상 위에는 항상 물병이 놓여 있었다. 일하는 틈틈이 한 모금씩 마셨다. 물을 마시며 느끼는 작은 휴식이 그녀에게 새로운 즐거움이 되었다. 그녀는 일을 하다가 혹은 책을 읽다가도 문득 물 마시는 휴식을 가졌다. 그녀는 물 마시는 습관을 더욱 효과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을 찾아보았다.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하루 중 물 마시기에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를 정리한 정보를 알게 되었다. 기상 직후에 물 한 잔은 밤사이 잠들었던 신체 장기를 깨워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하루를 활력 있게 시작할 수 있게 돕는다. 또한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한 잔 마시면 과식을 방지하고 소화 흡수를 돕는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도 뇌졸중이나 심장마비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다. 그녀는 이런 정보들을 알게 되면서부터 하루에 물 마시는 타이밍을 규칙적으로 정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식사 전 삼십 분에 한 잔, 식사 후 한 시간쯤, 뒤에 또 한 잔, 오후 업무 중간에 두 잔, 그리고 자기 전에 한 잔. 그렇게 그녀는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의 물을 마시게 되었다. 이 습관이 자리를 잡자 그녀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컨디션으로 살아가게 되었다. 피곤이 점점 사라지고 활력은 늘어났다. 집중력이 좋아지고 일의 능률이 높아졌으며 기분까지도 좋아지는 것을 느꼈다. 몇 개월 뒤 건강검진에서 그녀는 놀라운 결과를 확인했다. 그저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였을 뿐인데 혈액 검사와 전반적인 건강 지표가 눈에 띄게 개선된 것이다. 의사는 이전보다 수분 섭취량이 많이 늘어난 것 같다고 말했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물 마시는 작은 습관은 그녀에게 삶의 철학 같은 것이 되었다.
복잡한 건강식이나 고가의 영양제가 아니라 단순한 습관 하나로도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질 수 있음을 깨달았다. 때때로 그녀는 생각했다. 어쩌면 우리는 건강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답은 의외로 간단하고 쉽게 실천 가능한 것들일지도 모른다고. 이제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이야기한다. 간단한 건강법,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지금 곁에 있는 물 한 잔부터 마셔보라고. 몸은 물론 마음까지 좋아지는 아주 단순한 건강의 비밀을 나누고 싶었다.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잠시 멈춰 곁에 놓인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보는 건 어떨까? 당신도 그녀처럼 물 한 잔으로 시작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지 모르니 말이다.
편안하게 잘 들으셨나요? 건강하고 좋은 습관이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공감하셨다면 오늘부터라도 곁에 있는 물 한 잔으로 작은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함께 걸으면서 듣는 건강 이야기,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